다음은 총동문회 명예회장이신 유재준 명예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나오실 때 박수 좀 힘차게 한번 쳐주세요.
오늘 이 자리는 김희원 신임회장이 서 있어야 할 자리인데 오늘 중부지역하고 안산지역, 인천지역, 국세청동문회 네 군데가 동시에 정기총회를 하게 돼서 아마 다른 지역에 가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중부지역과 안산지역이 동시에 한날 7시에서 제가 안산지역을 갔다가 여기 중부지역에 참가한 일이 있습니다. 제가 부탁드리는데 내년부터는 안산지역하고 중부지역은 좀 따블이 안 되게 사전에 회장님들이 조율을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지역이 서울지역하고 그 다음에 중부지역하고 그 다음에 저 동부지역하고 북부지역하고 경기 남부지역이 있습니다. 이 지역들은 겹치면은 좀 여러 가지 어려운 게 있어요. 그런데 12월 달 몇째 주 무슨 목요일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고집을 부리다가 자꾸 이러는 것 같은데 이게 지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이제 내년에는 상의하셔서 그걸 좀 변경을 해주세요. 그리고 특별히 제가 이 지역으로 가겠다고 자청해서 온 것은 지난 10월 달에 32회 졸업생들이 졸업 30주년 기념행사를 했습니다. 그 자리에 중부지역 지명호 회장께서 오셔서 저한테 금년에 와주실 거죠. 그래서 시간이 되면 가겠습니다 하고 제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임병관 처장한테 아니 내가 끝났는데 왜 나를 오라고 그러냐. 아마 같이 끝내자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지명호 회장이 금년에 끝납니다. 와보니까 같이 끝나네요. 그래서 제가 이 지역에 오게 됐습니다. 제가 동문회장을 하면서 남다르게 열심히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성원해 주시고 또 16회 친구들이 열정적으로 도와줘서 큰 대화 없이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여러분 지역에 같이 몸을 담고 있는 사무처의 임병관 처장이 오늘은 가정사정으로 인해서 자기 건강상 여기 불참을 했는데 처장이 어려운 여건입니다. 동문을 하는 게 그 여건 속에서도 근검 전략하고 성실하게 업무 처리를 해줘서 동문 상호 간의 유대가 잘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또한 후임 회장을 선임하는 과정에서 후임 회장이 잘 돼야만이 저희 동문회 명맥이 잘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공문 처리하고 19회가 김희원 현 신임 회장을 추천해서 올라왔는데 제가 수석부회장으로 선임해서 일을 해보니까 아주 사람이 깔끔하고 열정이 있고 저보다는 더 성실합니다. 여러분들 보셨지만 인물도 저보다는 훨씬 낫잖아요. 여러 가지로 좋은 회장을 선출해서 저는 마음이 놓입니다. 그래서 선임 과정에서 우여곡절이 있어서 두 길을 뛰어넘어갔는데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저한테 보내줬던 그 성원을 이제는 김희원 신임 회장에게 보내주어서 그분이 동문회를 잘 끌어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에서 인간관계는 혈연, 지연, 학연으로 인맥이 구성이 됩니다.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께서는 성동공고라는 학연과 중부지역이라는 지연을 이 두 가지 지연으로 다져진 인간관계입니다. 항상 여러분들께서는 서로를 배려하고 우정을 나누면서 너와 나라고 구분하지 마시고 우리라고 생각하고 공동체 의식 속에서 동문들에게 우정을 표현해서 영원한 우정을 간직해 주십시오. 그리고 지난 2년간 중부지역 동문을 위해서 심혈을 기울이시고 열정을 다하고 오늘 이임하시는 김영호 회장님과 이현훈 사무국장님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중부지역 동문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동문 여러분, 중부지역 동문회가 지난 5년간 전입가경 속에서 발전할 수 있도록 풍부한 경험과 탁월한 식견으로 중부지역 동문회를 열성과 집념으로 기초를 다져주신 우세한 선배님, 이문조, 정정호 선배님을 비롯한 많은 선배님들과 총동문회에 몸담고 있는 임병관 처장이 함께 중부지역 동문 상호간의 협력을 도와서 좀 더 나은 중부지역 동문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생이 가정이 되어주시고 항상 신뢰받는 성공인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흔히 12월은 마지막 달이 아니고 다음 해를 준비하는 시작의 달이라고 합니다. 오늘 즐겁게 즐기시고 2014년 새해에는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운이 깃들고 모두가 건강하실 기원합니다. 저는 중부지역 동문들과 소중한 인연이 계속되기를 노력하면서 이상 축사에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